짜잔 짜잔. 안녕 여러분. <laughs> 자, 이렇게 술을 가지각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술은 협찬해주신 에디터 언니가 있어요. 혼술토크 열심히 하라면서 종류별로 아주 하와이 로컬 브랜드 맥주 종류별로 사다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언니. 빨리 찍으라고 들어가서. 아, 힘들다 힘들어. 아, 맥주 너무 땡긴다. 세상에 저 베란다에서 이거 찍으려고 별 생쇼를 다 했더니. 안녕 여러분, 선민입니다. 여행 잡지. 내가 깰 줄 알아. 이렇게 갖다 놓고 있다고. <laughs> 여기는 호텔. 이렇게 생겼어요. 야경. 이런 식으로 생겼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맥주를 깼고요. <laughs> 이게 제 방이에요. 어떡해? 나 안으로 들어갈까? 저 이거 빅웨이브가 병으로만 있는 줄 알았는데 캔도 있더라고요. 근데 일단 이건 먹어봤으니까 Fire Rock이라는 걸 한번 먹어보겠어. 이또 뒤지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여러분, 어머, 너무 힘들어 나. 짠! <laughs> 꿀꺽꿀꺽 소리 나야 되는데. 오, 맛있는데? 이거는 트럼프 호텔에서 이렇게 준비를 해줬더라고요. 이게 딸기를 초콜릿을 이렇게 입힌 거예요. 이렇게. 내 얼굴 잡지 말고 딸기를 잡아볼래? 잡았나봐. 아닌가? 그래서 이렇게 먹으면 돼요. 맛있네. 여러분, 짠!
요새 혼술토크를 너무 안 찍었어가지고 많이 기다리셨죠? 그랬을 거야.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벌써 11시 반이 다 됐네. 혼술토크 저번 게 멕시코였는데 이번에는 또 하와이를 찍게 돼서 진짜 인생 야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진짜 구독자 한 10만 명 되는데 1년 반 걸렸는데 10만 명에서 30만 명이 되는 데는 반년이 걸렸죠. 진짜 신기하죠? 그러니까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와 진짜 인생 알 수 없다 했잖아요. 근데 진짜 알 수 없는 것 같아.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떤 행운이 생길지, 어떤 재앙이 닥칠지 다 모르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뭔가 요새 되게 생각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물론 30만 명이 돼서 좋긴 하지만 약간 막연한 숫자? 다 그렇게 제 영상 열심히 본 사람은 아니겠죠. 구독만 눌러놓고 구독 취소를 안 눌렀을 뿐이지 안 본 사람들도 있겠지. 근데 어쨌든 그 많은 사람들이 내 채널에 구독 버튼을 눌렀다는 게 뭔가 별로 이렇게 와닿지가 않아요. 그래서 10만 명 이상부터는 이렇게 막, 와, 20만 명이다, 30만 명이다 이렇게 뭔가 축하도 받고 기쁘고 이런데 뭔가 이렇게 막 그때 구독자 5천 명, 막 1,000명 이렇게 생겼을 때처럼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막 와닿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와, 우와, 오, 오, 약간 이렇다고나 할까? 좀 바보 같지만? 감이 좀 안 온다고나 할까? 야, 이거 근데 양이 진짜 조금인가 봐. 벌써 다 먹어. 그냥 여러분들한테 제가 요새 생각을 하는 거를 말씀을 드려보면, 이제는 뭔가 약간 혼자서 일하는 게 한계치에 다다른 듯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직장인으로 따지면은 회사에 들어간 지 2년 차인 거거든. 그러니까 보통 2년 차들이 이직을 하거나 퇴사를 하거나 2년 차가 격동의 2년 차거든요. 제 친구들을 봐도 그렇고 저의 오빠나 이런 언니 오빠들을 봐도 그렇고 2년 차가 흔히들 막 이렇게 이동을 많이 하는 시기라고 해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한 게 2017년도 1월이었으니까 지금 2019년도 3월이잖아요. 그러니까 2년 차인 거지, 내가 회사로 따지면은.
거의 일주일에 하루 놀거나 아니면은 그냥 일주일 계속 이렇게 영상에 관련된 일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져 왔었거든요. 근데 그 짓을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너무 힘에 부치는 거지. 그래서 요새는 영상을 일주일에 하나 정도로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또 이게 영상을 안 올린다고 해서 제가 놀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댓글도 제가 거의 다 보거든요. 예전에는 한 100개의 댓글을 읽었어야 했다면 지금은 한 1000개의 댓글을 읽어야 하고, 메일도 예전에는 한 10개의 메일을 처리해야 했다면 지금은 한 50개의 메일을 처리해야 하고, 이렇게 대면에서 미팅을 하는 그런 브랜드들과의 미팅을 할 때도 많거든요. 그런 미팅을 하는 게 한 달에 2번 있을까? 이랬는데 하루에 2개를 갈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2년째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약간 가끔씩 아, 토할 것 같아. 이렇게 요새는 생각이 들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도 아, 이 일이 진짜 나한테 맞는 건가 봐 싶은 게, 또 제가 진짜로 이거 재밌겠다 이래서 기획을 해서 촬영을 할 때 있잖아요. 그때는 또 제가 또 어느새 또 몰입하고 약간 이렇게 텐션이 업이 돼가지고 막 촬영을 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촬영 끝나면 다시 또 그러니까 완전 그때 약간 내가 바닥에 있는 에너지를 풀로 끌어올려서 찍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서 찍고 나면은 다시 막 이렇게 막 바닥에 붙는 그런 에너지가 돼가지고 아, 또, 아, 어떻게 편집하지 하면서도 또 편집할 때 또 막 몰입해서 막 나도 모르게 하다가 또 중간중간에 막 약간 그런 거 있죠. 일하다가 그래서 아, 요새 내가 왜 이렇게 지쳤지? 왜 이렇게 힘들지? 생각을 해보니까 2년이 됐더라고요. 보통 직장인 친구들 보면 2년째 많이 힘들어 하던데, 그래서 아, 나도 직장으로 따지면 2년 동안 한 일을 내가 막 미친 듯이 달려온 건데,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직장도 아니어서 그야말로 초반에 미친 듯이 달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한계치에 다다를 만한 그런 기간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약간 소속사에 들어가야겠다라든지. 근데 소속사도 또 아무데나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이게 제가 좀 뒤어봐가지고 소속사도 굉장히 다 이 사회가 녹록치가 않잖아요, 여러분. <laughs> 다 어떻게 나를 이용할까, 어떻게 본인에게 유리하게 계약을 맺을까, 다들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소속사 같은 것도 생각을 해보고 있고, 편집자도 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 영상이 사실 그렇게 디자인적으로 막 이렇게 공이 들어가는 영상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 영상은 디자인이 중심이라기보다는 그야말로 스토리텔링이 중심이 되는 거여서 제가 항상 편집할 때마다 매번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돌려보면서 이게 흐름에 맞나 안 맞나, 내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계속 전달하나 안 하나 이거를 계속 돌려서 보거든요. 이게 그니까 막 예쁘고 화려하고 이런 영상이 아니어서 그래서 더 편집자를 구하기가 어려워요. 이게 스토리텔링이 중요한 거고 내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에 중점이 돼 있는 영상이다 보니까 이제 그 소속사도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어렵지? <laughs> 편집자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어렵지? 그러니까 내가 토를 해 안 해. 여러분 어때? 이거 마지막 잔이야. 짠! 다음은 이 맥주입니다. 아, 어려워. 그래서 혹시 인생 사는 게 쉽지 않네요. 짠! 뭐야? 아우, 근데 이게 또 되게 잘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 이게 또 막 하고 싶은 게 많다 보니까 이거를 내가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이제 알거든요. 이제는 정말 다른 사람하고 뭔가 팀을 이뤄서 프로젝트를 같이 하는 그런 거를 통해서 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 하는 것도 물론 메리트가 있지만 다른 사람하고 같이 일했을 때 나 혼자 했으면 못했을 그런 시너지가 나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예를 들면 거실 라이브 같은 것도 제가 만약에 혼자 그냥 불렀으면 또 그런 분위기가 났을까요? 아니지. 그것도 그 기타 치는 친구랑 같이 했으니까 그 영상이 또 어떻게 잘 나와서 막 사운드 클라우드 1위도 하고 그 진짜 말도 안 되었던 것 같아 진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 그거는 진짜 축하해야 되겠죠? <laughs> 이러다 음원 내면은 멜론 차트에 올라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laughs> 무슨 얘기하다가 지금 이 얘기 아니 나? 어려워. 그러니까 나이가 드는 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내 손 안에 달려있는 거니까. 정말 모든 게 내가 뭘 하느냐, 내가 어떤 결정을 하느냐, 내가 누굴 만나느냐, 내가 어디에 가느냐, 다 그거에 달려있으니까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
말하다가 뜬금없지만 여러분, 광고 보고 다시 올게요.
오랜만에 편집 지옥에서 벗어나 드디어 떠난 휴가 하와이. 여행 중에도 잊지 않고 챙겼죠. 빌리프 에이지 넉다운 밤. 360도 빈틈없는 탄력, 모공 길이 면적 감소.
멋있게 일하고 즐기면서 우리 아름답게 나이 먹자.
빌리프 에이지 넉다운 밤.
네, 여러분 광고 보셨습니다. 혀가 풀린 것 같아. <laughs> 제가 예전에 광고한 적 있었죠. 이 빌리프. 이게 제품 광고가 다시 들어왔어요. 제가 잘했다는 뜻이죠. 브랜드 측에서 대만족을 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laughs> 이거 그때 CF 되게 재밌다고 여러분들 좋아해 주셨는데 이거를 제가 또 하겠다고 한 이유가 있겠죠? 제가 여태까지 또 잘 쓰고 있는 거여가지고 이거 그때 제공받은 그 제품이거든요. 계속 밤에 써오고 있었어요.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게 잘 펴지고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약간 이렇게 착 붙는 느낌이 나요. 진짜 약간 고농축 에센스여가지고 얼굴에 착 붙는 느낌 마음에 들어가지고 계속 쓰고 있거든요. 끈적끈적하지도 않고. 그리고 여기가 지향하는 게 막 이상하게 어려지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내 나이에 맞지만 아름답게 나이를 먹는 그런 안티에이징을 지향한대요. 거기에 동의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아름답게 나이 먹어요. 맥주를 마저 마셔볼까? 나 진짜 5시간 자겠다. 지금 2시야. 내일 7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어쨌든 나 무슨 얘기했니? 응! 그래서 예전에 제가 좋아하던 영화 중에 좋아하는 영화는 아닌데 그냥 그 영화의 대사 하나가 너무 마음속에 꽂혀가지고 기억하는 영화가 있어요. 피아노의 전설이라는 영화거든요. 맞지? 피아노의 전설. 팩트체크 한번 해보자. 맞아. 피아노의 전설. 피아니스트의 전설이네. 배 위에서만 살아가는 피아니스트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육지로 나가면 성공할 수도 있는 그런 피아니스트의 실력을 가졌는데 그 배에서 태어나가 우연히 배에서 태어났나? 하여튼 그 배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야. 육지를 가지를 않아. 그냥 그 배에서만 계속 살아요. 그러니까 도대체 너는 왜 배 밖을 벗어나질 않냐. 그렇게 멋있는 피아니스트 실력을 가졌는데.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거든. 수많은 길이 이어지고 수많은 건물들이 서 있는 곳, 그 육지인 거죠. 거기에 내가 살아가야 할 한 명의 여자, 한 채의 집을 어떻게 선택할 수 있어?
라는 대사가 있어요. 이 사람은 피아노는 88개의 건반이 있어서 자기가 충분히 이 안에서 이게 limit이 있으니까 충분히 자기가 얼마든지 다룰 수가 있는데 배 밖의 세상은 너무 수많은 선택이 있는 거야. 수많은 집과 수많은 거리들이 다 이어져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그 중에서 내가 나의 길을 선택해? 이렇게 말하는 대사가 있는데 그게 저는 되게 그 영화의 전체적인 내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대사가 유독 그렇게 저는 기억에 남았어요. 그러니까 저 자체가 어릴 때부터 그 생각 진짜 많이 했거든요. 어떻게 직업을 한 가지를 고를 수 있지? 내가 할 일을 어떻게 골라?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면서 컸어요, 저는. 그래서 아마 정말 많은 분야에 진출할 수 있는, 많은 분야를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유튜버라는 직업을 결국에는 하게 된 것 같기도 해요. 실제로 제가 막 노래를 하기도 하고 또 정보를 주기도 하고 또 약간 인플루언서로서 여러분들한테 뭔가 생각할 거리를 얘기하기도 하고 어떤 컨텐츠를 기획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직업을 약간 체험할 수가 있는, 간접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일 같거든요, 유튜버가. 또 지금은 내가 약간 음악 유튜버의 성향을 띠지만 또 앞으로는 또 어떤 일을 하게 될지 모르고 사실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선택하게 된 건지도 몰라요, 사실. 저는 어떤 직업 하나를 선택할 때, 그러니까 제가 대학생 때도 그렇고 고등학생 때도 그렇고 뭔가 직업 하나를 선택을 해야 할 때 좀 그게 너무 어려웠어요. 난 도대체 어떻게 이거를 하자니 이게 하고 싶고 이거를 하자니 이거 하고 싶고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이 선민이라는 채널 자체가 원래는 보통 유튜브 채널을 만들 때 한 가지 컨텐츠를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잖아요. 혼술토크 약간 메인 컨텐츠를 뽑자면 가사를 읽다, 혼술토크, 또 하울, 거의 이렇게 딱 세 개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뭘 하나만 하지는 못하는 거야. 난 가사를 읽다만 해야 된다 그러면 전 못할 거예요. 패션만 해야 된다 그러면 또 노래 부르고 싶을 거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어떻게 어떻게 시행착오를 겪고 제가 선택한 그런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지금 오늘에 있는 거겠죠. 제가 오늘 이 하와이에 있는 거겠죠. 제가 막 몇만 가지, 몇십만 가지의 선택을 했겠죠.
그 선택들이 모이고 모여가지고 작은 거든 큰 거든 모이고 모여서 제가 지금 오늘 하와이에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거 아니에요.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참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그쵸? 내가 여태까지 한 선택 중에 하나만 어그러져도 이게 아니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운 거지. 어른이라는 게. 학생 때는 짜증나기는 하지만 주어진 게 있잖아요. 역할이라는 게. 근데 어른은 주어진 게 없거든요. 여러분, 짠! 아, 이제 2시 넘었다. 그래서 우리 이것도 너무 촌스러운 것 같긴 한데 항상 뭔가 매번 마지막에 뭔가 영상을 마무리할 때 마무리 멘트를 해야 될 것만 같단 말이야. 뭔가 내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요약해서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 우리의 모든 선택을 뭐래? <laughs> 원래 제가 생각하는 거는 막 우리의 모든 선택을 응원합시다 막 이런 걸 하려고 그랬는데 구린 것 같아요. 뭐가 좋을까요? 마지막 끝인사. 위하여! <laughs> 오늘은 뭔가 세련되게 끝인사 없이 이렇게 갑시다. 여러분들이 팬미팅 해달라는 것도 사실 많이 알고 있는데 그것도 저 진짜 댓글 거의 다 보거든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90%는 보는 것 같아요. <laughs> 그것도 읽는 게 또 나한테도 힘이 되고 내 아이디어에도 도움이 돼서 읽는 건데 이게 그냥 아 그냥 열어주세요. 우리 그냥 얘기해요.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는데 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가 없거든. 그냥 카페를 막상 이렇게 빌렸어. 뭐 할 거야? 가만히 앉아놓고 안녕하세요. 나도 어색한데? 여러분도 어색할 텐데? 안녕하세요. 뭐 할 거야? <laughs> 어떡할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내가 나중에 어디 뭐 소속사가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제가 혼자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뭐야? 선민 유튜버 좋아해가지고 왔는데 불러놓고 앉혀놓고 뭐 하는 거임? <laughs> 이럴 수도 있는 것 같아. 왜 저렇게 어색해함? 영상에선 말만 잘하더니. 이럴 수 있거든요. 나도 낯을 가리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럴 때 진짜 와, 내가 진짜 천상 유튜버구나. 이 일이 맞구나 느낀다니까요. 오늘도 호텔에 11시에 들어가지고 1시간 동안 씻고 1시간 동안 카메라 어디에 막 해야 되지? 막 음향 체크해보고 카메라 화면 체크해보고 여기 베란다에 가보고 화장실에 가보고 방에 가보고 이러면서 아씨 오늘 찍지 말까 아씨 이러다가 베란다에서 촬영하다가 맥주 병 깨지고 아씨 오늘 진짜 촬영하지 말아야 되나 했다가 또 이렇게 또 카메라 보고 얘기하다가 보니까 또 뭔가 여러분한테랄까? 뭔가 그냥 사람들한테, 이 세상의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그런 말들이 또 막 생각이 나가지고 또 막 몰입해가지고 막 얘기하고 이런 거 보면은 저 진짜 이거 촬영하기 전에 에너지가 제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막 뭔가 이런 말 해야지 또 이런 말 해야지 약간 이런 생각이 막 나서 항상 촬영하고 나면 항상 업텐션이 돼요. 그러다 이제 10분 뒤에 방전이 되겠지. <laughs> 편집할 때는 막 욕을 하면서 또 편집을 하겠지. 왜 이렇게 쓰잘데기 없는 개소리를 많이 한 거야, 내 자신아 이러면서. 혼술토크 할 때 여러분들은 제가 말을 정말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제가 어쩔 때는 막 앞뒤를 바꿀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laughs> 문장을 재배열하는 식으로 할 때도 있답니다. 편집할 때. 그래서 악마의 편집 무서운 거야. 그래서 악마의 편집, 어? 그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랄까요? 편집은 중요해. 뭐래. 진짜 편집은 없는 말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진짜로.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 하와이에서 잔뜩 나의 고민만 얘기해버렸다. 30만 유튜버인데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얘기해봤자 그렇게 엄청 듣고 싶을까요? 30만이 행복하겠다 이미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굳이? 정말 저의 그런 <laughs> 의식의 흐름, 나의 정말 <laughs> 인사이드 <laughs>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거, 하와이 여행 내내 이거 언제 찍나, 이거 언제 찍을 수 있나 생각했는데 오늘 찍었으니까 꿀잠 자기를 바랍니다. <laughs> 꿀잠 자야겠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서 다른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
아, 마지막 짠! 오씨. 마지막 짠! 아우, 원샷하기에 많이 남았어. 안녕. 빰빰빰빰빰빰빰빰 따라라라라 I cannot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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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way up and fucking with my brain.
I cannot even begin to explain the way that you fucking with my brain. Subtle hints.